제가 제목을 우리는 인터넷과 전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로 정한 것은 원래 전쟁이라는 게요, 어, 승리 아니면 패배 아닙니까? 내가 상대방을 죽이지 못하면 내가 죽는 거죠. 근데 제목이 살아남을 수 있을까라고 했던 것은 우리는 무조건 피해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전쟁 당사자도 아니고요. 전쟁은 회사와 그들 간의 인터넷 쇼핑몰 간의 싸움이고요. 우리는 온팡 그 피해를 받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어찌됐든 간에 살아남아야 됩니다. 원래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 특성상 인터넷으로 판매할 수 없도록, 왜냐면 우리는 구전으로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그걸 법적으로 보호를 해줘야 되는데 정부는 그럴 의지가 없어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안 그래도 코로나다 뭐다 해서 시국이 별로 좋지 않은데 인터넷과의 전쟁에서의 또 피해를 보고 있죠. 자, 일단 어쨌든 간에 회사가 인터넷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기원은 하고, 근데 그쪽은 그쪽이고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거죠. 우리도 대책을 마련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반갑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을 쉽고 재미있게 진행하고 있는 김종익입니다. 예전에는 제가 인터넷에 대해서 잘 몰랐을 때, 그러니까 저는 관심도 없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저는 이제 고객이 워낙 많다 보니까 조금 아니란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그런데 이 저뿐만 아니라 저희 파트너 쪽에서도 계속 그, 그런 일들이 일어나니까 아, 이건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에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관심을 가지니까 조금 보이더라고요. 인터넷에 들어가서요, 최저가를 한번 쳐보세요. 각 제품마다 최저가를 한번 쳐보면 공통적인 특징이 있어요. 막말로 만 원짜리 제품을 천 원에 팔지는 않는다는 거죠. 이 업자들도 무슨 근거를 가지고 가격을 책정했을 거 아니에요? 이건 보상 플랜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진짜 사업을 한번 해보겠다고 들어왔으면 최대한 빨리 알아야 되는 건 보상 플랜이에요. 그러니까 그 보상 플랜 중에서도 뭐 직급 이런 거 말고요. 그건 조금 먼 얘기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보상 플랜 설명하다 보면 어 뭐 세계 최고 직급 이런 거 설명하면 사람들이 이제 졸기 시작하죠. 왜 내 거 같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시급하게 알아야 되는 건 내가 지금 현재 상황에서, 그러니까 이제 들어온 지 얼마 안 되고 내 밑에 파트너든지 소비자든지 아무도 없고 이제 나 혼자 시작을 해야 되는 이 상황에서 가장 싸게 구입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건지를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잘 모르겠다 그러면 스폰서를 앉혀놓고 물어보십시오. 제가 지금 상황에서 가장 싸게 구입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라고 음, 물어서 그거를 공부를 좀 하셔야 돼요. 자, 예를 들면 어, 누군가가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가 오늘 삼백만 원어치 제품을 사려고 하는데요. 어, 저는 네트워크 다 알아요. 근데 사업은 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 어, 대량으로 물건이 좀 필요합니다. 이번 한 번만. 그러니까 당신은 나한테 얼마까지 해줄 수 있으세요? 예를 드는 겁니다. 이런 제안이 들어왔다고 쳐요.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바로 얼마 전에 얘기입니다. 어, 어떤 분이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어, 자기 동생이 암에 걸렸대요. 폐암이랍니다. 그래서 그 동생한테 도움이 될까 싶어서 인터넷이고 뭐고 다 뒤져봤더니 트랜스퍼 팩터가 있더라. 유튜브에서 포라이프를 치니까 제 영상이 나오더래요. 가만히 들어보니까 조금, 어, 믿음이 가더래요. <laughs> 아, 뭐 꼭, 어, 제 자랑하는 것 같아서 믿음이 가더래요. 근데 자기는 사업할 생각이 없대요. 그리고 예전에 네트워크 경험도 조금 있대요. 제품을 좀 많이 사서 동생한테 줘야 되는데 회원 가격으로 살려니 자기가 일단 보상 플랜 이런 걸 좀 알잖아요. 그러니까 그러기는 싫고 저한테 얼마, 얼마까지 주실 수 있으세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가만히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분이 이런 제안을 저한테만 한 것 같진 않았어요. 여러 군데 사람들한테 전화를 해서 그러니까 견적을 받는 거죠. 어, 이거 봐라. 아, 이렇게 된 거죠. 저는 이제 보상 플랜을 너무 잘 아니까 제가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정, 어, 제가 낙찰이 됐죠. 그래서 지금도 저랑 교류를 하고 있고, 얼마 전에는 미국에 있는 동생 집에 가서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동생이 갑상선암에 걸려서 어, 갑상선을 떼어냈고, 그러다 보니까 만성피로에 시달리고, 근데 포라이프 제품을 아니까 상담을 요청해 오셨어요. 그래서 그분이 회원가입을 하고 얼마 전에 오백일 피 정도가 떴더라고요. 이렇게까지 발전을 했습니다. 이걸 기억하세요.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진짜 네트워크 마케팅을 사업적으로 해보려고 하신다면 어, 보상 플랜에 대해서 어렵다 생각하지 마시고 몇 번을 들어서 음, 내가 지금 현재 상황에서 가장 싸게 구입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내셔야 됩니다. 어, 저도 이제 자꾸 크레임이 걸리니까 분석을 한번 해봤어요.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의 제품을 인터넷에 올리는 사람들이 아무리 싸게 올린다 하더라도 절대 손해보고 제품을 팔진 않아요. 자, 그러니까 우리도 그걸 따져봐야 되는 거죠. 내가 트랜스퍼 팩터 플러스를 얼마에 줘야 십 원 한 장 이득 없이 제로에 드릴 수가 있을까? 어, 문제입니다. 저희 회사가 이제 트랜스퍼 팩터 회사니까 저도 한번 그래서 검색을 한번 해봤어요. 트랜스퍼 팩터 플러스 최저가 이렇게 쳐봤습니다. 그래서 쫙 나오더라고요. 가장 싼 것을 한번 하나 골랐죠. 그리고 그 금액을 내가 맞출 수 있는지를 한번 봤습니다. 트랜스퍼 팩터 플러스는요, 소비자가가 십이만 오천 원이에요. 근데 이건 별 의미가 없죠. 아, 이건 패스. 회원 가격으로 사면 칠만 구천오백 원입니다. 오토십으로 구매하겠다 그러면 얼마일까요? 칠만 천오백 원에 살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트랜스퍼 팩터 플러스를 구매를 하면 추가 구매 할인 가격으로 살 수가 있죠. 약 육만 오천 원에 살 수 있어요. 이제 점점 인터넷 최저가와 맞짱 뜰 수 있겠죠. 자, 그런데요, 이 트랜스퍼 팩터 플러스를 내가 오토십으로 포함시켜 버렸어요. 예를 들어 백일 피를 먹고 있는데 트랜스퍼 팩터 플러스를 오토십으로 추가하면 백오십일 피를 오토십을 먹, 먹는 거겠죠. 그러면 트랜스퍼 팩터 플러스 하나 가격이 오만 칠천육십 원으로 떨어집니다. 저 이제 시작해가지고 소비자든 사업자든 밑에 달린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가장 싸게 구입할 수 있는 가격이 오만 칠천육십 원입니다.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자, 이제 여러분은 어, 제가 일 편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그 젊은 친구가 바깥에 나가서 친구에게 카탈로그를 펼쳐놓고 이 사업을 설명할 때 핸드폰을 열어서 인터넷 최저가를 보여줬을 때 그때 여러분은 할 말이 있는 겁니다. 내가 그 가격에 맞춰줄게. 어쩔 수 없습니다. 죽 써서 개줄 수는 없는 거잖아요. 내가 설명은 다 해놓고 이 친구가 인터넷에 구입하게 할 수는 없는 거죠. 내가 그 금액에 맞춰준다 하더라도 저는 남을 겁니다. 내가 이 친구를 인터넷으로 못 가게 하고 이 가격에 맞춰주면 어, 헛수고잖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내가 시간을 버는 거죠. 회원가입을 했을 때 너도 이 인터넷 최저가보다 더 싸게 구입할 수 있다고 설명을 해주면 이 친구는 회원가입을 해서 구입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커지죠. 내가 만약에 그걸 놓쳐버리면 이 친구는 비전은 보고 제품의 가치는 알았는데 다른 데 가서 사 먹는 사람 꼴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을 살아남을 수 있을까로 정한 거죠. 승리할 수 있을까가 아니라요. 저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직급이 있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싸게 살 수도 있어요. 좀 복잡한 얘기지만 저 네 번째 단계에다가 그 짓을 해버리면요, 전 십이 퍼센트의 수당을 받잖아요. 십이 퍼센트면요 뭐 장난 아니죠. 훨씬 싸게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상 플랜이 중요한 겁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 내가 얼마나 싸게 살 수 있는지를 아는 건 이 사업을 포기하고 안 하고의 굉장히 중대한 문제이기 때문에요. 스폰서 입장에서는 이걸 반드시 지나치지 마시고 계산을 해줘서 저희 파트너가 장렬하게 전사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